안녕하세요, 자연인부부입니다. 어우, 땀이 그냥.
비 오듯이 와.
아, 이건 따지, 이건 따지도 못하겠네.
<laughs> 아이고. 좀 키워서 따야 되겠다. 누가 따더라도, 그치?
이건, 이건 따지도 못하겠어.
아유, 누가 따더라도 키워서 따야지.
야, 이거 진짜, 이거 너무네.
아이고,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와.
여기도 있고요.
청년이네, 청년. 여기 한 이만, 이만큼 돼야 되는데.
여기도 있고요. 아유, 더 커야 되는데. 이, 사, 이, 삼 일 있다가.
드디어. 저 능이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비슷하다, 색깔이. <laughs> 칼라가 비슷하네요.
야, 근데 얘 보면 정말 저기 아프리카, 아프리카 그런 데서 자라는 어, 그 버섯 같아, 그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완전히.
기가 막혀. 여기 싱싱한 거 봐라.
우와, 오. 첫능이 발견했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오,
여기도 있습니다.
오. 와보니까,
요거는 외롭게 혼자 있네요.
아유, 아, 요거는 좀 컸네, 그치?
예, 안에.
음, 어, 요거는 좀 따도 되겠네.
요건 좀 컸네요. 이야.
응, 응.
아, 향이. 아, 올해 처음. 올해, 아, 올해 처음 맞는 능이. 어.
<laughs>
잡버섯 백 번 부럽지 않은 능이. 역시 금전이죠. 야, 올해 진짜
처음이에요, 처음. 아, 이제 시작이야.
그게 아니라 굶어 죽어 없어, 올해는.
음.
내가 볼 때 댕겨보니까, 야, 야, 산신님께 감사, 감사, 감사.
그건.